집합은 어떤 조건에 의해서 조건 문제에 나옵니다. 그 이 집합 안에 들어가는 애들인지 아닌지를 명확하게 객관적으로 구별할 수 있는 것들의 모임이어야 돼요. 다음 중 집합인 것은 훌륭한 예술가의 모임. 근데 이 훌륭하다라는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아요. 사람마다 다르겠죠. 그래서 집합이 아니에요. 십에 가까우니, 가까운이라는 기준이 얼마나 가까워야 되냐. 뭐 십 점 영영영영일이냐, 아니면 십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일이냐, 예, 아니면 뭐 구 점 영영, 구 점 구구구구구구냐, 예, 명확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가깝다는 개념이 명확하지 않으니까 집합이 아니고 작은 수, 뭐 얼마나 작아야 작은지도 기준이 명확하지 않죠? 그다음에 사계절의 모임. 어, 이거는 누구나 말할 수 있지. 봄, 여름, 가을, 겨울. 이처럼 집합의 이 구성원들을 원소라고 하고 원소는 콤마로 구분하며 이 집합기호 안에다가 써주면 돼요. 교복이 잘 어울린다. 뭐 얼마나 어울려야 잘 어울립니까? 객관적이고 명확한 기준이 아니니까 집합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 번이 집합이다. 보기에서 집합인 것은 모두 몇 개일까요? 태양계 행성들, 수금지화 목토, 천해까지만 들어가고 명은 빠졌죠. 그러니까 누구든지 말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 과학계에서 집합이 태양계 행성들은 명확하니까 집합이에요. 우리 반에서 혈액형이 O형이다, 아니다. 명확하죠. 혈액 검사 해보면 되니까. 그래서 집합됩니다. 높은이라는 개념이 명확하고 객관적이지 않죠. 음, 나는 뭐 우리 집 앞에 있는 언덕도 높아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아이 그래도 해발 사천 미터 돼야지 이렇게 하고 사람들이 다를 수 있지. 일의 자리 숫자가 오인 자연수, 어, 무지 많긴 하지만 원소가 무한히 많아도 집합이 돼요. 일의 자리 숫자가 오인 것들은 원소가 되고 아닌 것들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으니까. 소리가 크다, 음, 명확하지 않죠. 크다는 기준이 없으니까. 그러니 집합인 것은 세 개가 되겠어요. 방정식, 이 삼 차 방정식의 해의 집합을 A라고 해볼게요. 이 집합의 원소를 직접 구해봐요. 삼 차 방정식 공통인수 X 있어서 쉽게 근을 구하겠어요. 그럼 이 차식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니까 해는 영과 일과 마이너스 삼이죠. 집합 표현할 때 원소들을 콤마로 하고 집합 기호 안에다가 이렇게 적는 것을 원소를 나열하는 방법, 원소 나열법이라고 해요. 이렇게 집합을 표시해놓고 원소면은 element 따가지고 이라는 이거를 쓰죠. 그래서 영이라는 거 원소 된다. 일은 원소이다. 이는 원소가 아니다. 이렇게 짝대기 그어줘야지. 삼은 원소가 아니죠. 마이너스 삼이 원소죠. 그래서 기역, 니은이 되겠어요. 자, 실수 전체의 집합이 large R이다. 이 집합 이름은 보통 대문자로 적고요. 그러면 이 large R의 원소가 실수 전체야. 그리고 유리수 전체의 집합을 Q라고 한대. 그럼 Q의 집합의 원소가 유리수야.
그러면 이건 무리수죠. 무리수는 실수에 들어가죠. 그러니까 large R이 실수 집합이라고 했으니까 원소가 돼야 되지. 틀렸고, 그다음에 실수에 이 허수 i는 못 들어가죠. 그러니까 안 들어간다 해야 되니까 틀렸고, i 네 제곱은 일이기 때문에 실수입니다. 그래서 실수 집합의 원소가 맞아요. 그리고 이 친구는 어, 유리수가 아니라 무리수죠. 그러니까 무리수니까 유리수 집합의 무리수가 들어가지 못하죠. 틀렸고, 그다음 루트 구는 삼이잖아요. 그럼 삼은 유리수니까 유리수 집합의 원소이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된 집합 A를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낸 것은 이 조건 제시법을 해석을 했더니 원소가 일, 삼, 오, 십오만 나와야 되고 얘들 중에 어떤 애는 또 안 나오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적절한 조건 제시법을 찾아보면 얘를 다 원소 나열법으로 바꿔보면 되지 뭐. 이거랑 일치하는지 확인해보자. 오의 양의 약수 하면 일, 오. 이거랑 일치하지 않죠? 그 다음에 십의 양의 약수하면 일, 이, 오, 십. 여기에 없는 원소도 막 있고 여기 이제 이러면 안 되죠? 완전히 똑같은 것이 나와야 돼요. 십오의 양의 약수 일, 삼, 오, 십오. 바로 얘네요. 이게 적절한 조건 제시법이 되겠다. 다음 십오 이하의 삼의 양의 배수 그러면 삼, 육, 구, 십오 이하니까 십오까지 들어가겠지. 이것도 안 되지. 십오 이하의 오의 양의 배수 오 배수니까 십오 이렇게 되니까 이 벤 다이어그램에 있는 원소와 완전히 일치하는 것은 삼 번이 되겠어요. 다음 중 일부터 구까지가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낸 거, 이것들을 각각 원소 나열했을 때 위에 이거랑 똑같은 거를 똑같이 않은 거 찾으면 되겠지? 그리고 십보다 작은 자연수 하면 일부터 구까지 맞죠? 다음 구 포함해서 구 이하 자연수 하면 일부터 구까지 맞아요. 한 자리 자연수에도 일부터 구까지만 맞아요. 아, 일보다 크고 십보다 작다 하면 일이 못 들어가요. 일보다 크다 했으니까 얘는 이, 삼, 사, 땡땡땡 구까지만 들어가기 때문에 위의 집합과 일치하지 않아요. 밑에는 일 등호 들어갔죠? 일부터 구까지 정수 해도 일부터 구까지 정수 맞죠? 자, 다음 중 이 집합의 원소가 아닌 것은 조건 제시법 해석할 때 얘가 원소 대표꼴, 그리고 이 원소가 되려면 이의 A승 곱하기 B의 A승 꼴이어야 되는데 이 지수는 자연수여야 된대. 그럼 얘들을 다 분석해봐서 이의 자연수승 곱하기 삼의 자연수승인지 확인해봐야겠지. 그래야 이 조건이 돼야 원소가 될 수 있겠죠. 자, 육은 이 곱하기 삼이니까 일 승 일 승. 지수가 또 자연수인 거 맞습니다. 밑도 이, 삼만 있고요. 그 다음에 십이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십팔은 이 곱하기 삼의 제곱. 사십오는 구, 오, 사십오니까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자, 그럼 자격 조건 미달이 안 되죠? 자, 오는 밑이 없어요. 그래서 얘가 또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지수가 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안 됩니다. 사 번. 오, 사, 오십사는 육, 구, 오십사인데 육이 이 곱하기 삼이고 구가 삼의 제곱이니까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 음, 그러면 밑이 이, 삼이고 지수가 자연수꼴로 된 거 맞죠? 아닌 것은 사 번. 자, 집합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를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면 x들인데 이 x는 누구보다 작은 오의 양의 배수다. 그러면은 작은이라는 말 잘 보고 작은이라고 하면은 네모가 들어가지는 못하죠. 그러니까 누구보다 작은 오의 양의 배수라고 했으니까 오의 양의 배수 오부터 해서 이십오까지 딱 포함되도록 얘기하려면 이십육보다 작은, 괜찮죠? 이십칠보다 작은, 이십팔보다 작은, 이십구보다 작은, 삼십보다 작은, 하지만 삼십일보다 작은 오, 오의 배수 해버리면 삼십이 포함돼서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는 이십육부터 삼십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되겠네. 자, 유한집합은 원소의 개수가 유한개인 거고 공집합도 유한집합에 속해요. 무한집합은 원소의 개수가 무한개, 셀 수 없는 집합을 말해요. 다음 중 유한집합인 것은 여기에서 땡땡땡 이후에 계속 이어진다는 거니까 이 뜻은 무한집합입니다. 그 다음에 n에다가 자연수를 넣어서 이런 모양인 것은 다 원소인 거니까 자연수 n자리에 대입할 수 있는 게 무한개죠? 그러면 자연수에다 두 배하고 일 뺀 것도 무한개겠죠? 그래서 이 친구도 무한집합입니다. 자, 가장 작은 자연수라고 하면 일이니까 음, 원소 한 개짜리 유한집합이에요. 다음, 자, 제곱해서 일보다 작다 라고 하면 이거 풀어내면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죠. 네, 수직선에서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 있는 유리수는 무수히 많아요. 누구와 누구 사이 유리수는 무수히 많아요. 이 유리수하고 무리수하고 막 어, 무수히 많은 것들 합쳐가지고 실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유리수 개수도 무수히 많습니다. 그래서 무한집합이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B라고 하고 에이비의 조건이 없잖아요. 그럼 보통 실수란 뜻이거든. 그러면 이 범위와 이 범위에 있는 걸 합쳐보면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적어볼게요. 그럼 이렇게 둘이 A 플러스 B의 범위가 영하고 이 사이지. 그러면 영하고 이 사이에 있는 A 플러스 B 아무 뜻이 없으면 실수. 요 사이에 있는 실수 무지 많죠. 이 수직선상에 요 사이에 있는 점들은 무수히 많기 때문에 얘도 무한집합이 돼요. 유한집합인 것은 삼 번. 자, 공집합인 것은 이라고 했는데 공집합인 건 기호로 이렇게 괄호만 있고 텅 비었거나 아니면 이걸 공집합 기호로 표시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은 다르죠. 구별돼야 되죠. 이거는 이 공집합 기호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에요. 그래서 이 원소의 개수가 한 개짜리 집합이에요. 그래서 공집합이 아닙니다. 자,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방정식의 근 중에 실수라지. 어우, 제곱해서 음수되는 실수는 없지. 실수인 것이 조건인 원소니까 아, 이거는 근이 없어요. 이게 바로 공집합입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고. 자, 절대값 일보다 작은 범위에 있는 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무수히 많은 실수가 있죠. 무한집합이고. 이것도 마이너스 이하고 이 사이에 자연수라고 하면 일 하나라도, 원소 하나라도 있으니까 이것도 원소가 있는 유한집합이지 공집합은 아니죠. 자, x제곱이 마이너스 삼이고 x가 마이너스 일인 방정식 푸는데 실근은 여기 하나 있잖아. 그래서 얘도 원소가 마이너스 일인 유한집합이죠. 공집합인 거 유한집합 중에 원소 개수가 하나도 없는 거는 이 번. 이 집합이 공집합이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K값의 합을 구하세요. 그러면 십보다 작은데 누구보다 큰 육의 양의 약수가 없어야 되거든, 원소가. 육의 양의 약수를 한번 적어보자. 일, 이, 삼, 육이지. 그러면 자, 뭐보다 크다라고 했을 때 이 안 들어가야 돼. 이 원소들이. 육보다 크다 해도 되죠. 음, K는 육보다 크다 이래도 육이 포함되지 않으니까. 그럼 칠보다 크다 해도 되고 팔보다 크다 해도 되고 구보다 크다 해도 되지만 K가 십보다는 작다고 하니까 K가 될 수 있는 것들은 모든 자연수 K값의 합은, 합은 삼십이 되겠네요. A는 X를 원소로 가지는데 이 X는 이 곱하기 n 빼기 일 꼴인데 이 n은 오 이하의 자연수래요. 여기 n 자리다가 일, 이, 삼, 사, 오, 이 하니까 오까지 대입해서 나온 결과물이 x인 거지. 그럼 일 대입하면은 일이고 삼이고 오, 칠, 구 이렇게 원소 나열했고요. 그럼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다섯 개 대입하니까 답이 다섯 개가 나오는 거지. 다 구별되니까. 다섯 개. 그 다음에 B 집합은 x를 원소로 가지는데 이 x는 백보다 작은 십일의 양의 배수래요. 그러면 백 안에 십일이 몇 개 들어가나 이렇게 보면 되는데 백보다 작은이니까 뭐 백이 어차피 십일의 배수 아니긴 하지만 구십구 안에 십일이 몇 개 들어가나 하면 되겠죠. 아홉 개 들어가죠. 그래서 원소를 나열해 보지 않고도 개수만 일단 생각하면 되니까.
다음 x제곱이 마이너스 이 이하라는 부등식을 풀었을 때 실근이 있나요? 어, 실수의 제곱이 마이너스 음수보다 작거나 같은 건 없죠. 여기서는 해가 없죠. x가 원소인데 x가 없죠. 즉 C는 원소가 하나도 없는 공집합입니다. 그럼 C의 원소의 개수는 영 개. 그러면 구 더하기 영 빼기 오니까 정답은 사. 자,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원소의 개수 표현이 집합 그 자체를 넣거나 아니면 집합 이름을 쓰고 괄호 n 이렇게 하면 이 집합의 이것의 원소의 개수라는 의미였어요. 그럼 여기에 집합이 직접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원소를 세 개 갖고 있으니까 얘는 삼이고요. 얘도 원소를 세 개 갖고 있으니까 원소의 개수 질문한 거니까 얘도 삼이에요. 그럼 둘이 같아야겠죠. 땡. 자, A 집합은 원소를 하나, 영이라는 숫자를 하나 갖고 있습니다. 그럼 원소의 개수는 몇 개니? 라는 질문이니까 얘는 일이라고 해야겠죠. 땡. 다음, 원소의 개수가 없다라는 건 공집합이고 공집합은 괄호 필요 없이 이렇게 표현하죠. 자, 그럼 이거하고 이거는 구별해야 돼요. 얘는 이 공집합 기호를 원소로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하나가 돼요. 그렇죠? 그래서 땡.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하나고, 자, 여기 괄호 속에는 공집합이 직접 들어가 있죠. 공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영 개니까 일 빼기 영은 일이 되네요. 사 번이 맞고, 그 다음에 여기는 원소의 개수가 육십이 아니에요. 그냥 원소 육십을 하나만 갖고 있지. 원소의 개수 한 개고 오십오인 원소 하나만 갖고 있으니까 원소의 개수는 일이지. 빼면 영이 되겠지. 집합 A, B가 있는데 음, 이 집합의 원소를 좀 나열해 봐서 원소의 개수가 합쳐가지고 십일이 되도록 하는 걸 생각을 해볼게. 자, x, y라는 순서쌍을 원소로 가져요. 그러면은 제곱해가지고 일이 되는 정수 순서쌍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 제곱해서 일이 되는 정수 순서쌍 x, y를 직접 세보면 영, 일도 있고 영, 마이너스 일도 있고 순서 바꿔서 일, 영도 있고 마이너스 일, 영도 있죠. 즉 A 집합의 원소가 이들인데 그럼 A 원소의 개수는 네 개가 되겠죠. 그럼 얘가 네 개이면 B의 원소의 개수는 일곱 개라는 건데, 그럼 뭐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을 때 뭐 이하, 요게 또 자연수래. 그럼 칠 이하의 자연수라고 해야 일곱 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K 값은 칠입니다. A집합은 어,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실수인데, 자, 인수분해가 안 돼서 판별식을 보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이씨 음수죠. 그러면 실수인 근은 원소에 없어요. 그러니 A집합은 공집합, 원소의 개수는 영 개인 거지. 그리고 B도 그럼 원소의 개수가 영 개라는 거지. 실수인 근이 없어야 돼. 실근이 없다. 이 차 방정식에서 실근이 없다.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해야겠지. D prime 쓰면 되니까 K제곱 마이너스 칠 케이가 영보다 작다. 그럼 이 차 부등식 풀 때 영하고 칠 사이에 있어야겠네요. 그럼 정수 K는 등호가 안 들어갈 때는 빼서 하나 더 빼면 되죠. 그래서 여섯 개입니다. 자연수 m에 대해서 이 m이 바뀌면 요, 요 밑부분이 바뀌는 거고 여기가 바뀌는 거지. 거길 따라가면 돼. 자, 요 밑에 부분 바뀌면 루트 m 이하의 자연수, 그게 x다. 그러면은 여기가 십육이면은 루트 십육 이하의 자연수라는 거고, 여기가 이십칠이면은 루트 이십칠 이하의 자연수라는 거죠. 개수를 세달라는 거니까 얘는 루트 십육이 사, 그럼 사 이하라니까 사도 들어가죠. 자연수의 개수는, 그리고 얘도 루트 이십칠이 루트 이십오보다 크니까 오 점 뭐뭐죠. 오 점 뭐뭐 이하 자연수는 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 이것이 사 더하기 오, 아홉 개인 거거든. 루트 K 이하의 자연수 개수가 아홉 개인 거죠. 그렇죠? 이때 자연수 K로 적을 수 있는 것은 여러 종류가 있, 있나 봐요. 그렇죠? 그럼 일단 이게 딱 구 되는 거는 루트 팔십일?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루트 팔십일. 그러면 얘가 구니까 구 이하 자연수는 아홉 개 얘 가능하겠죠. 언제까지냐? 그 다음 경계가 되는 게 백이니까 백이 이제 십이니까 십 이하 자연수 하면은 십까지 들어가서 이걸 만족하지 않잖아요. 곧 전까지겠죠. 그러면 루트 속에 있는 숫자 K가 팔십일부터 구십구까지 가능한 거죠. 그럼 팔십일부터 구십구까지 몇 개냐 했을 때 팔십일도 포함, 구십일, 구십구도 포함이니까 빼서 하나 더해주면 돼요. 그러면 팔십일 빼니 십구, 열아홉 개. 자, 집합에 대해서
너무 부러워요.
<laughs> 자, 잘 보세요. 자, 이게 집합의 대표 모양이라고 했어요. 이 X라는 집합은 A 곱하기 B를 원소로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조건이 적혀 있어요. 아, 이 A와 B는 어, 여기에서 갖고 오래요. 그리고 이 A와 B는 서로 다르다란 말은 없거든. 그러니까 똑같은 거 두 개 갖고 올 수 있어요. 이거 좀 포인트예요. A 집합에 있는 원소 두 개를 갖고 와서 곱한 결과가 X다. 하지만 이 A와 B가 다르다는 말은 없으니까 두 번 갖고 올 수 있어요. 똑같은 걸. 그럼 이걸 빠짐없이 잘 세는 방법은 표를 이용하는 건데 곱하기 해서 마이너스 일, 영, 이, 마이너스 일, 영, 이를 곱하기 해서 적어보는 거죠. 그러면 일, 영, 마이너스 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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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 영, 사. 원소를 적을 때에는 중복해서 적으면 안 돼요. 종류별로 한 번씩만 적어야 돼요. 마이너스 이, 영, 일, 사. 모든 원소의 합은 이것들을 합한 거예요. 그러면 삼이 되겠네요. 그렇죠? 조건 제시법인데 이게 C 원소의 대표 모양이에요. 이 X와 Y는 X는 A에서 갖고 오고 Y는 B에서 갖고 오래요. 자, B는 조건 제시법 돼 있으니까 또 원소를 나열해 보면 일부터 십까지의 소수래요. 소수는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일이 안 들어갑니다. 그럼 이, 삼, 오, 칠 이렇게 되죠. 이것도 빠짐없이 잘 세려면 A집합 일, 이, 삼과 B집합 이, 삼, 오, 칠을 더한 결과를 표 형식에 적어보면 돼요. 그러면 삼, 사, 오, 사, 오, 육, 육, 칠, 팔, 팔, 구, 십이죠. 그러면 C는 똑같은 원소를 쓰지 않습니다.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 원소의 개수는 앞에 이제 일이 없다. 일부터 십까지 쭉 이어서 나오는 일이 없으니까 여덟 개가 되겠네요. 원소의 개수란 뜻이고 여덟 개. 사 번. 자, 두 집합에 대해서 집합 X가 X 더하기 Y를 원소로 갖고 있어요. 원소 대표꼴. X는 large A에서 Y는 large B 원소를 갖고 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더한 결과로 나올 수 있는 종류를 한눈에 보기 위해 표 형식을 이용해 볼게요. 일, 이, 삼, A, 이, 사, 육. 둘이 더한 거. 그다음에 삼, 사, 오, A 플러스 이, 오, 육, 칠, A 플러스 사, 칠, 팔, 구, A 플러스 육이죠.
똑같은 원소를 중복해서 쓰지 않기 때문에 서로 다른 게 아홉 종류가 돼야 돼요. 근데 이게 다 서로 다르다면, 그렇다면은 이제 어, 그 사 곱하기 삼에서 열두 개인데 그렇지 않잖아. 그러면은 종류가 좀 겹치는 게 눈에 보이죠? 그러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는 지금 구별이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하고 이 세 개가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두 개만 들어간다는 거죠. 그럼 이들 중에 어, 하나는 겹친 거잖아. 하나는 겹쳐. 하나는 겹치는데 기존에 있는 원소랑 겹치는데 제일 작은 얘가 요거랑 겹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얘가 얘랑 겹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이 A 플러스 이가 구랑 겹친다고 하면은 A는 칠인 거죠. 그럼 나머지 이제 사를 더하고 육을 더한 건 당연히 다른, 서로 다른 애가 되겠죠. 그다음에 A가 만약에 여기 요거랑 겹친다고 하면은 육인 거죠. 그럼 어때요? 육이면은 이 친구가 육이면 어, A가 육이면 팔, 십, 십이니까 요거 서로 다른 종류 두 개 셀 수 있죠. 그것도 되고 A가 만약 A 플러스 이가 칠이랑 겹친다고 하면은 A가 오겠죠. 그럼 여기 칠, 여기 구, 아 이러면은 이제 원소가 두 번이나 겹치면 안 되겠네요. 그쵸? 안 되고요. 그러면 A가 육 아니면 칠인데 아, 그 중에서 최대를 구해달라고 하니까 최종답은 칠이 되겠어요. 세 자연수인데 이게 점점 커지네요. A의 원소가 A, B, C고 자, 집합 B는요. 여기에서 원소를 가지고 와서 더해서 만든 거예요. 근데 X와 Y가 서로 다른 걸 가져온다는 얘기는 없으니까 똑같은 걸 두 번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열해서 적어보면 A, B, C, A, B, C 더한 결과 이에이, A 플러스 B, A 플러스 C, A 플러스 B, 이비, B 플러스 C, A 플러스 C, B 플러스 C, 이씨 이렇게 되죠. 네, 모든 원소의 합이 사십이라고 했는데 원소, 이게 모든 원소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원소는 중복해서 쓰지 않기 때문에 서로 다른 종류 구별해서 합쳐서 사십 이렇게 해야 돼요. 자, 그러면 구별되는 거 한번 적으면 이에이, A 플러스 B, 그 다음에 어, 구별이 좀 애매한 게 있습니다. 얘들이 애매합니다. 애매하고요. 그 다음에 B 플러스 C가 있고 이씨. 확실히 이거는 B 플러스 C보다 이씨가 크죠? 어, C 두 개인 게 B보다 C가 크기 때문에 커요. 하지만 이거는요. 요런 순서 이거 두 개 더한 거랑 중간에 게 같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같을 수도 있어서 음, 합이 같을 수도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딱 중점으로 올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순서대로 수직선을 표현했을 때 이렇게 되면은 중간에 거 두 배가 양쪽 합이랑 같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같을 수 있다는 거지. 그럼 가능성을 열어두고 원소의 합이 사십이다 라는 거 해볼게. 첫째, 얘네가 이제 구별이 된다. 이렇게 서로 다른 종류다. 어, 그러면 B의 모든 원소의 합, 모든 원소 합은 여기 A 플러스 C하고 이비하고 구별이 된다. 가능성을 두고요. 그러면 다 더하면은 A가 지금 몇 개 있노? 요렇게 해서 사십이라는 거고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십이라는 거고 서로 구별되는 자연수 더해서 십이 되는 걸 찾아야 돼요. 서로 구별되는. 뭐 있나요? 음. 일. 만약에 이제 일, 이 이렇게 하면은 마지막에 얘가 칠 이러면 되죠. 그쵸? 그러면 아 이게 서로 작은 거 중에 이렇게 칠 이렇게 해놓고 이제 요쪽에 합이 삼 되는 거 뭐 이렇게 해보면 되겠어. 그러면 여기를 육이라고 하면 합해서 사 되는 거를 찾으면 되잖아요. 그럼 일, 삼이 있고 사 되는 거 이, 이도 있는데 그건 같아서 안 돼요. 그 다음에 얘를 오로 하면 합해서 오 되는 거 일, 사도 있고 이, 삼도 있죠. 그쵸? 그리고 얘가 만약에 사로 되면 합해서 육 돼야 되는데 합해서 육 되는 거는 이, 사 이렇게 되면은 이제 같아지니까 안 되죠. 그러면 집합 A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라는데 원소 구성을 지금 보고 있는 중이에요. 집합 A가 A, B, C잖아요. 요렇게 이제 집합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지금 네 종류 찾았고 다음 두 번째는 얘네가 똑같아. 그러면 하나만 들어가야겠지? 이거 말고 뭐 이걸로 들어가든지 이렇게 하나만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B의 모든 원소 합이 사에이하고 요거 하나만 들어간다고 하면은 B가 사 에이 아니지. 하나만 들어간다고 하면은 요거 안 넣고, 그치? 이거 두 개가 같을 때잖아. 자, B의 원소의 합이 사십. 근데 삼 에이 플러스 C 플러스 사비에서 A 플러스 C를 이비로 바꿀 수 있으니까 십 비가 사십, B는 사인 거지. 그러면 이렇게 A 플러스 C가 사 비, 팔이 되도록 하는 순서상 만들어 보는 개수는 더해서 팔 되는 거, 얘가 중간에 사 있고요. 더해서 팔 되는 거는 일, 칠 있죠. 중간에 사, B 원소 있고요. 더해서 팔 되는 거는 이, 육 있죠. 그 다음에 이 중간에 사 있고 삼, 오 요것도 되죠. 같으면 안 되니까 이런 순서가 되니까 더 이상 없죠. 될 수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집합 A의 개수는 일곱 개, 만들어낼 수 있는 종류는 일곱 가지가 됩니다.